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그 하자 종료 합의서의 유효 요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. 통상 아파트의 경우에 그 공종별로 하자 이행 보증기간이 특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일 년차, 이 년차, 삼 년차, 사 년차, 오 년차, 십 년차 이렇게. 그러다 보니까 그 하자 이행 보증기간이 다가오면 사업자나 시공사는 대부분 입주자들과 만약 일 년차가 가까이 오면 일 년차 하자 종료 합의를 하고, 그 다음에 합의서 내용대로 하자 보수를 다 완료한 뒤에 완료 확인서를 받아서, 그렇게 되면 이 일 년차 하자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사 그 단지에 대해서 하자 소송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하자 보수 완료 확인서가, 완료 합의서가 유효하다면 그 연차에 대해서는 배상할 책임이 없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사업자나 시공사는 하자 보증 기간이 다가오면 다 이런 절차를 밟습니다. 그런데 이 하자 보수 완료 하자 종결 합의서, 이게 유효하려면 반드시 갖춰야 될 요건이 있습니다. 우선 입주자 팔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. 그런데 이게 입주자 팔십 퍼센트 이상 동의가 현실적으로는 받기가 아주 어렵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이때 여기에 말하는 입주자는 소유자를 얘기하는데, 사실 어느 아파트 단지고 소유자가 거주하는 비율이 칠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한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 그 이 입주자의 동의를 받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하여튼 팔십 퍼센트 이상 입주자의 동의를 받아야 되고, 그 다음에는, 그 다음에는 이 하자 종료 합의서에, 하자 보수 종료 합의서에 기재되어 있는 내용대로 사업자나 시공사가 하자 보수를 다 해준 뒤에 하자 보수 완료 확인서를 받아야 됩니다. 근데 이 하자 보수 완료 확인서도 그 이 현실적으로는 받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그 하자 보수가 그 합의서에 기재된 대로 제대로 이행이 되지 않았다든가 뭐 여러 가지 사유를 들어서 이 막상 합의는 했어도 그 완료 확인서에는 또 도장을 찍는데 상당히 대부분의 입주자분들이 좀 인색하다고 봐야 됩니다. 이렇게 그 이제 합의를 하고 팔십 퍼센트 이상 입주자와 합의를 하고 완료 확인서를 이제 받으면 이게 유효한 그 하자 완료 합의서가 되는데, 이렇게 이제 하자 완료 합의서가 합의서도 받고 보수 완료까지 다 했다면 사실은 그 연차에 대해서는 뭐 그게 이 년 차든 삼 년 차든 사 년 차든 그 연차에 대해서는 하자소송이 들어오더라도 책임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. 일 년 차, 이 년 차에 대해서 미처 완료 확인서를 받지 못했다 하더라도 삼 년 차가 다가왔을 때 일 년 차, 이 년 차까지 다 합쳐서 하자 보수 완료 합의를 하고 완료 확인서까지 받으면 이 또한 효력이 있게 됩니다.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